우리같이 말씀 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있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하나님께 직접 임명받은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님을 증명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 2. 예수는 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야 했는가, 3. 우리는 마음의 피뿌림을 받았다입니다. 첫 번째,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께서 아브라함보다 율법보다 앞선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죽음이 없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으며 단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한 제사를 완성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우리를 위한 중보자로 계신다는 사실을 통해 왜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인지를 빈틈없이 설명해내지요. 히브리서는 구약에 나오는 성전이나 율법, 제사가 모두 실체가 나오기 전 그림자라고 표현합니다. 성전의 구조와 기능은 하늘에 있는 진짜의 모형과 그림자이고 제사할 때 바치는 제물의 피는 예수님의 흠없는 보혈의 참 기능을 더욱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히브리서 8장 5절과 10장 1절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두 번째, 예수는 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야 했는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궁금한 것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피 흘려야 했는가? 왜 그렇게 잔인하게 죽으셔야만 했나? 그 피 흘림이 왜 나를 위해 흘린 것이 되는가? 우리가 자랑할 만하게 화려하고 웅장하게 나타나서 세상을 제압하는 힘 있는 왕이나 신으로 추앙받지 않으시고 왜 낮고 힘없는 모습으로 오셔서 아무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십자가 죽음을 맞이하셨는가일 겁니다. 그 이유는 구약에서부터 피 흘림이 없이는 죄의 용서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레위기 17장 11절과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세상 왕은 칼과 말발굽으로 백성을 다스리고 다른 나라를 정복하여 힘과 부를 이룸으로써 강력한 왕권을 갖게 되며 세상 대부분의 신은 복과 저주라는 양날의 칼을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 저렇게 저렇게 하면 저주, 고행과 수행을 하면 열반, 그것을 안 하면 복 없음, 뭐 이런 류의 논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세상 왕과 신의 모습을 답습한 세상에 살다 보니 강력한 힘의 논리를 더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쉬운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 죽음을 택하셔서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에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복을 넘어서 영원한 생명, 구원이라고 하시니 이 놀라운 소식에 우리는 오히려 고개를 갸우뚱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7장부터 10장까지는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종교는 제사 의식에서 피를 흘리지 않습니까? 구약에서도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소, 양, 비둘기 같은 짐승이 죽고 태워지며 피를 흘리는 희생제물이 되었지요. 그런데 한 번으로 평생의 모든 죄가 다 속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이 피 흘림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해마다 계속해서 바치는 희생제물로는 완전하게 죄를 없앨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율법 아래에 있는 한 계속해서 죄를 반복할 수밖에 없고 율법에 매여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셔서 피를 쏟는 단 한 번의 제사로 영원하고 완전한 제사를 이루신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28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백성들 위해 군림하지 않고 백성들을 위해 스스로 종이 되고 낮아지며 목숨을 바쳐 죄를 해결하는 이런 왕 보셨습니까? 나 제물 필요 없다. 정성 필요 없다. 죄책감 아니다. 너와의 인격적인 관계다. 내 안에 들어오면 생명이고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 우리는 마음의 피뿌림을 받았다입니다. 짐승들의 희생과 피가 아니라 단 한 번의 희생으로 영원한 제사를 마치고 하나님 오른편에 앉으신 예수님은 이제 이 땅의 구원자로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가졌으며 확신에 찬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또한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제는 죄를 해결하기 위해 희생제물을 드리는 일이 필요치 않다고 하여 일부러 죄를 짓지 말라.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은 사람은 심한 벌을 받게 될 것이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은혜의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자고 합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닥치는 고난, 욕먹음, 재산의 손해가 있더라도 기쁨으로 살 수 있는 이유는 이것보다 더 좋은 삶, 더 가치 있는 재산, 영원한 생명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이 땅의 것은 모형이요 그림자이며 우리가 앞으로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가 진짜이며 참인 것이죠. 모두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믿음 드러내며 살아갑시다. 히브리서 10장 39절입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구약보다 더 나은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믿음의 길로 안내해 주시는 예수님을 정조준해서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히브리서의 예수신학, 참으로 깊고 완벽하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의 가장 중심부에 있어야 할 예수, 그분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다시 한번 답을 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입니다.
히브리서 8장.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9장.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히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것들로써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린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10장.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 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섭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